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셋애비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면 텐트 듀랑고 R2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저희 매장에서 올해 가장 많이 판매된 텐트입니다. 면 텐트의 대명사죠. 바로 듀랑고 R2입니다. 오늘 이 듀랑고 R2에 대해서 세세한 부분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유튜브를 검색해보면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세팅 방법, 설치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유튜버님들의 영상을 참조하시고요. 저는 듀랑고 R2가 어떤 부분이 다른 텐트 대비 좋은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듀랑고 R2. 듀랑고 R2의 로고를 보면 캔버스 듀랑고라고 써 있습니다. 캔버스 듀랑고, 즉 면 재질로 만든 텐트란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 캔버스가 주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듀랑고에 쓰이고 있는 그 면재질의 자세한 스펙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듀랑고 R2의 면재질은 하이드라 쉴드 코튼 캔버스라고 하는데요. 말이 좀 되게 어렵죠. 그게 어떤 얘기냐면 자외선에 강한 캔버스 고유의 특성과 함께 방수 및 발수 성능을 높이고 항곰팡이 처리를 한 하이드라 쉴드 캔버스를 사용했다. 이런 게 이제 그 제작사의 그 카탈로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말 그대로 좀 더 쾌적하고 포근한 공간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면 텐트라고 하니까 대부분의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가장 두려워하시는 게 면이라고 하니까 방수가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사실 이 그 듀랑고에 사용된 하이드라 쉴드 이 코팅 같은 경우는 발수 코팅이 이미 되어서 나오는 제품이라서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발수 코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종이컵에 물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물을 듀랑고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마치 연잎에 떨어진 물처럼 물이 바로 그냥 튕겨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게 바로 하이드라 쉴드 코팅의 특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항곰팡이 처리까지 되어 있는 천을 쓰기 때문에 일반 폴리 텐트 대비 곰팡이도 그렇게 많이 생기는 편이 아니라는 거, 면 텐트에 대한 그 오해를 한번 풀어드리는 그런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듀랑고 R2 그 구조적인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듀랑고 계열의 텐트들은 그 구조 자체가 바로 이 팩의 힘으로 버티는 텐트입니다. 일반적인 리빙 쉘 텐트들이 자립이 되는 텐트들은 폴대의 힘으로 버티지만 이 듀랑고 R2 시리즈 그리고 듀랑고 시리즈의 텐트들은 바로 이 팩의 힘으로 버티는 텐트죠. 그래서 일반 X 폴대의 그 힘으로 버티는 폴리 재질의 텐트들보다는 바람에 훨씬 더 강합니다. 그리고 설치하시기가 굉장히 편한 텐트고요. 그리고 이 천정 부분 한번 볼게요. 이 천정 부분은 이 메인 폴에 이 스트링 로드, 이 얇은 스트링 로드가 장착되고 이 굉장히 단단한 재질이에요. 이 스트링 로드 자체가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고, 요게 이제 활처럼 힘으로 인해서 이 사면에 균등한 힘으로 버텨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바로 뭐 flex bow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누가 쳐도 이런 유일한 곡선이 살아난다는 거. 그러니까 초보자분이 치셔도 요 밑면의 pack down과 그 설명서대로 이 스트링 로드를 이 메인 폴대에 제대로 고정을 시켜주시면 초보자분이 설치하셔도 이 요령만 아시면 거의 한 10분 이내 설치가 가능한 그런 텐트가 되겠습니다. 자, 신발을 벗고 듀랑고 R2 안에 들어왔습니다. 듀랑고 R2를 보시면 뭐 지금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는데요. 요거는 이제 가벼운 짐을 올릴 수 있는 메쉬 수납, 그 organizer 기능을 제공하는 넓은 그 메쉬 망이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이 되어 있고요. 저는 organizer를 이쪽으로 설치를 했죠. 보시면 가끔씩 캠핑 가서 막 찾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을 여기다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메쉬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물을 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쪽에 설치하는 것이 대부분 이 organizer를 유저분들 보시니까 영상을 보니까 이쪽 부분에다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뭐 이쪽 부분도 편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쪽으로 좀 해놓는 게 낫지 않나 싶어서 제 나름대로 이쪽에다 설치를 해놓은 상태고요. 예, 또 organizer는 또 기본으로 제공되는 게 또 요런 깊은 주머니로 되어 있는 organizer가 또 하나가 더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빠져 있죠. 어떤 게 빠져 있나 눈치채셨나 모르겠습니다. 바로 일반 텐트라면 이 천정 부분에 분명히 그 랜턴을 걸 수 있는 랜턴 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 flex bow 시스템의 특성상 이런 부분에다가 랜턴 고리를 걸어놓게 되면 이 부분을 타고 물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이 중앙 부분에 랜턴을 걸 수 있는 랜턴 고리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없으면 만들어야 되겠죠. 바로 이런 식으로 랜턴을 걸 수 있는 줄을 연결을 해 놓은 거죠. 저쪽 끝부분에 보면 고리가 하나 있고요. 반대쪽 중앙에 보시면 또 이렇게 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고리를 듀랑고 R2를 구매를 하시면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는 이런 3m string 요걸 가지고 지금 적용을 해놨고요. 이 스토퍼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죠. 요거 이렇게 빼면 빠지는데 이거 텐션을 주기 위해서 좀 더 당겨 주시고 여기에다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는, 이 스트링을 이용해서 랜턴을 걸 수 있는 이런 자리를 좀 확보를 해놨습니다. 요건 랜턴을 걸게 되면 약간 이렇게 랜턴의 무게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천정면과 닿는 부분이 없어서 누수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랜턴 걸이를 만들어 놨으니 랜턴 한번 장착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걸어서 랜턴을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 정도 이런 랜턴을 걸어 놓으면 요 듀랑고 R2를 환하게 밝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듀랑고 R2는 긴 쪽 면의 길이가 4m 20이고요. 그리고 짧은 쪽의 길이가 3m짜리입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이 사이즈의, 이 큰 사이즈의 이 텐트, 이 생활 공간을 효율적으로 나누는 방법은 딱 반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보시면 요게 이제 취침 공간으로 나눈 부분이죠. 침실 공간으로 반을 딱 나눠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나누는 방법 중에 가장 사용하기 편하시면서 효율적인 방법이 뭐냐를 많이 고민을 했는데 바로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이 취침 공간에 해당하는 반쪽 나눈 공간이 되겠죠. 즉 2m에 한 3m짜리 이 공간은 바로 취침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그 취침 공간을 조금 더 안락하게 위해서 듀랑고 R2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저는 이런 에어매트를 권해드립니다. 여기 깔려있는 에어매트는 2m에 2m 80, 높이 10cm짜리 에어매트를 지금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설명해드린 매트 영상을 보시면 에어매트의 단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무겁다, 그리고 냉기 차단이 안 된다, 그리고 비싸다. 그리고 두 번째, 냉기 차단이 안 된다는 부분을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바로 이런 카페트 하나를 깔아 주시고 그 위에 이런 침낭을 깔아 주시면 잠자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매트 사이즈는 2m 80에 2m짜리 그런 사이즈의 매트입니다. 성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5인이 주무시기에 좀 빡빡한 사이즈고요. 근데 대부분 성인 5인이 함께 다니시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어린아이 포함, 어린아이 둘 포함, 4인 가족 쓰시기에는 상당히 넓은 이너 텐트 공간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너 텐트를 반을 나눠서 취침 공간 이외의 반쪽 리빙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듀랑고 R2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좌식 텐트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의자 없이 바닥에 털푸덕 앉아서 사용하시는 그런 텐트입니다. 물론 이제 그라운드 체어라든지 이런 걸 쓰셔서 왜 일식집 가면 왜 등받이만 딸랑 있는 그런 의자들 있죠. 그런 의자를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는 뭐 개인 취향이고요. 그게 없이 단촐하게만 구성을 해봤습니다. 바로 높이 30cm 되는 요런 테이블 하나 놓고 사용하셔도 4인 쓰시기에는 약간 좁지만 그래도 큰 무리가 없는 이런 테이블을 쓰시거나 아니면 아예 하나 더 붙여서 좀 더 여유 있는 공간을 사용하시는 이런 좌식 테이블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물론 요새는 이런 테이블도 지금 여기에 있는 깔려있는 이 테이블들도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 테이블을 그대로 밖에 갖고 나가셔서 좌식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무방한 그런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이런 테이블 세팅을 하시고 여기에서 담소나 음식을 나누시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뭐 잡다한 부분 같은 경우 약간 사이즈가 남는 이쪽 부분에 배치를 하시면 되겠죠. 자, 듀랑고 R2의 가장 일반적인 내부 세팅 모습입니다. 침실 공간 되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거실 공간 되겠고요. 저희가 그 판매하는 제품 위주로 설치를 해놨으니까 그건 뭐 각 개인의 취향대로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나마 듀랑고 R2 내부 세팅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면 텐트 누수에 대한 오해 그리고 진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면 텐트는 젖고 그리고 건조함을 반복하면서 이 방수 성능이 개선이 돼서 웬만한 우중 캠핑 시에도 누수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임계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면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종이컵에 물을 떨어뜨렸을 때 그 또르르 해서 마치 연잎에 물방울처럼 떨어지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게 이제 만약에 장마철 같은 경우 한 3박 4일을 계속 비를 맞췄다든지 이런 경우는 그 작용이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면이니까 습기를 이렇게 잡아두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얘가 좀 축축하게 젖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 떨어지느냐? 바로 이 면이 충분히 젖었을 때 이렇게 손가락을 댄다든지 어떤 물체가 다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 손가락을 타고 그리고 그 물체를 타고 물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에어매트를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3m의 이런 길이를 꽉 채울 수 있는 그런 텐트인데도 불구하고 2m 80짜리를 썼던 이유는 지금 설명드린 이 면이 젖었을 때 이 닿는 부분을 타고 물이 들어오는 그런 현상을 원천적으로 막아주기 위해서 원래 사이즈보다 한 20cm 적은 그런 매트를 적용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R2 같은 경우는 10cm 기준으로 했을 때는 2m에 2m 80짜리 이런 에어매트를 쓰셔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그것에 있습니다. 면 텐트 누수에 대한 팩트체크였습니다. 듀랑고 R2의 가장 큰 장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지만 우선 장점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캠핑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캠핑의 적은 눈도 아니고 비도 아니고 바람입니다. 우선 듀랑고 R2 같은 경우는 팩으로 지탱하는 힘과 그리고 이 FlexBow 시스템을 적용한 천장 시스템으로 인해서 바람에 견디는 힘이 일반 리빙 쉘 텐트에 비해서 제 느끼는 감도로 따져서는 한 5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듀랑고 R2가 이 팩이 뽑히지 않는 이상 넘어지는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듀랑고 R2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바로 하이드라 실드 코튼을 적용한 이 재질로 인해서 결로가 없다는 부분입니다. 일반적인 폴리 재질 텐트를 쓰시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외부 온도와 내부 온도의 차이로 인해서 천정에 물방울들이 쭉 맺혀 있는 그런 부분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 이너 텐트에도 이 이너 텐트 밑부분에 결로가 발생한 걸 많이 느끼실 수가 있는데, 이 듀랑고 R2 이 면재질 하이드라 실드 코튼을 적용한 이 듀랑고 R2는 그런 결로에 대한 부분을 전혀 못 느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분이 주는 그런 꿉꿉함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훨씬 쾌적한 캠핑 생활을 즐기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지만 이 면 텐트가 주는 포근함과 그 개운함은 폴리 재질의 텐트를 쓰셨던 분들이 면 텐트로 옮겨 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폴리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것을 봐도 그 면 텐트의 우수성을 알 수 있습니다. 면 텐트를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면 텐트 누수가 된다. 비 오면 어떡할 거냐. 그리고 곰팡이가 일반 폴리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생긴다. 이런 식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면 텐트의 누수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처음에 이 듀랑고 R2 같은 경우 처음에 이제 구매를 하셔서 첫 피칭을 하셨는데 비가 억수 같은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다. 처음 세팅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약간의 그 빗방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어디에서 들어오느냐? 바로 요런 부분이죠. 실밥 부분, 요런 부분에서 약간의 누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면 재질의 특성상 이 조직이 일반 폴리에 비해서 그렇게 처음 나올 때 치밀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물에 한번 젖었다 건조됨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이 실 원사가 좀 불어나겠죠. 그러면서 그게 이제 그 간격을, 유격을 좁혀줌으로 인해서 꼭 비를 안 맞았다라는 가정하에서도 한 5번 정도 캠핑을 정상적으로 하시면, 왜 밤에 이슬 내리잖아요. 그게 이 텐트를 적셨다, 그리고 또 아침에 햇볕으로 인해서 건조됐다, 이 과정을 한 5번 정도 일반적인 캠핑을 하시면 그 이후에 대한 누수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괜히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면이라고 해서 방수가 안 된다? 사실 이 듀랑고 R2의 경우 저희는 매장 밖에 3년 정도 전시를 했었습니다. 3년 정도 되면 어떤 텐트도 이제 자외선에 이런 게 다 삭겠죠. 이런 재질이 다 삭고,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뭐 곰팡이도 좀 생기고 그 누수도 좀 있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폴리 텐트를 저희 매장 밖에서 전시할 때 4개월 이상을 못 합니다. 왜냐하면 자외선에 의해서 텐트 재질이 다 바스러진다고 그러죠. 과자처럼 만지면 부스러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 듀랑고 R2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동안 3년에 한 번씩 외부 설치 기준으로 재설치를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내구성이라든지 면 텐트가 주는 그런 쾌적함은 폴리 텐트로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런 강점이 되겠습니다.
듀랑고 R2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모든 장점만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들은 없으니까요. 듀랑고 R2의 대표적인 단점, 이 스킨의 무게가 19kg, 이 폴대의 무게가 16kg, 총 36kg에 해당하는 그런 무게를 가지고 있는 텐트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가방이 총 스킨을 담아두는 가방하고 폴대를 담아두는 가방하고 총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으로 드신다고 하면 들기 힘들 정도의 무게는 아닙니다. 그리고 단점, 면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 폴리텐트 대비 금액대가 높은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구성 측면에서 보면 일반 폴리텐트의 한 5배 정도에 해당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오래오래 사용하실수록 마음에 드는 그런 텐트를 일반적인 그 폴리텐트보다 5배 정도의 기간을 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큰 단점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듀랑고 R2 보면 볼수록 그리고 사용하면 할수록 마음에 드는 면 텐트입니다. 듀랑고 R2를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